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예배를 드립시다. 우리 친구들, 이번 달에 저희는 하나님께 드리는 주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이번 달에 저희는 외우는 성경 말씀 기억하시죠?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1절부터 18절 저희는 같이 읽읍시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1절 18절입니다. 오늘 우리는 빌립이 복음을 전했어요 라는 주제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시다. 오늘 말씀 같이 읽읍시다. 빌립은 입을 열어서 이 성경 말씀에서부터 시작하여 예수에 관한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사도행전 8장 35절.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제자들은 가는 곳에서 복음을 전해줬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제자처럼 살아가길 바라요. 그리고 복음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친구들은 여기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에요. 빌립도 복음을 전했어요. 열심히 복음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우리 친구들은 그때였어요. 빌립은 천사가 빌립에게 나타났어요. 빌립, 일어나서 남쪽 광야로 가세요. 네, 알겠어요. 빌립은 천사 말대로 광야로 일어나서 길을 떠났어요. 광야에 도착한 빌립은 그곳에서 누구 만났어요? 바로 에디오피아 사람을 만났어요. 이 사람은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였어요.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갔다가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그 신하는 마차에서 앉아서 성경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가 다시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 마차에 가까이 가다 가세요. 빌립은 천사의 말대로 마차에 다가갔어요. 빌립은 말씀을 읽고 있는 신하에게 물었어요. 지금 읽는 말씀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그러자 신하가 빌립에게 말씀했어요. 가르쳐 주시는 사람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괜찮으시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신하는 궁금했던 모습 보면 궁금해 빌립에게 물었어요. 말씀에 쓰여 있는 어린 양이 누구입니까? 빌립은 신하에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보세요. 어린 양이 누구실까요? 어린 양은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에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빌립은 신하에게 말씀 뜻을 가르쳐주고 복음도 전했어요. 우리 친구들 보세요. 우리 친구들은 잠시만요. 우리 친구들은 복음을 알고 싶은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가요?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은 복음을 알고 싶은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예. 그래서 복음 들은 신하는 너무 기뻐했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빌립과 신하는 마차에 타고 길을 떠나셨어요. 한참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서 보았어요. 신하가 빌립에게 말했어요. 보세요. 여기 물 있으니까 제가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빌립은 신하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셨어요. 신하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나요? 빌립은 가는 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은 예수님의 믿으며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예수님이 저희를 대신해 죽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런 기쁜 소식을 다른 친구에게 전달하고 싶나요? 우리도 빌립처럼 복음을 전하는 친구가 되어요. 우리 친구들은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는 함께 말씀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오늘 조금 교회 뭐 나오는 친구가 있습니다. 하나님 챙겨 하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유나의 할머니가 지금 아프셔서 하나님 정말 치료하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친구들도 잘 보호하시옵소서. 저희는 같이 예배당에 와서 같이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